지각동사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문장의 맨 앞에 이렇게 ing로 시작하면 주어와의 관계가 능동이래. 자, 요게 이제 참 시험에 잘 나오는 문장들입니다. Parrots and some other birds can talk. Parrots는 앵무새입니다. 앵무새와 어떤 다른 새들은 can talk, 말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여기 지금 따옴표 의미는 뭐냐 하면 따옴표 안에 들어가는 말은 실제로는 아니다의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즉 그 말은 앵무새랑 다른 새들이 말할 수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들의 그런 대화와는 좀 다른 겁니다. 말하는 것처럼 보인다. 자, 이런 느낌입니다. That is, 즉 다시 말해서 they can imitate. 이때 they는 누굴 가리키는 거죠? 그렇죠. Parrots and some other birds, 즉 이 새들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요 새들은 they can imitate. Imitate는 모방하다죠. 이 새들은 흉내낼 수 있어요. 모방할 수 있어요. The sounds that human beings make when talking. 소리를 모방할 수 있는데 그 소리는 어떤 소리냐? 인간이 만들어내는 소리입니다. 뭐 할 때? When talking. 말할 때. 인간이 만드는 소리야. 소리인데 어떤 소리냐? 그 소리는 인간이 만들어내는 소리입니다. 지금 여기 make 뒤에 목적어가 빠져 있는 게 보이시죠? Human beings make sounds인데 그 sounds가 앞으로 간 겁니다. 이 that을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합니다. 자, 인간이 만들어내는 소리를 모방할 수 있어요. When talking, 뭐 할 때? 말할 때. 그러면 여기는 when they are 이 생략돼 있는 겁니다. Unlike people, however. 자, however이 지금 콤마 콤마 사이에 이렇게 들어와 있죠? 자, however이 자, 이렇게 문장 가운데 콤마 콤마 사이에 들어와 있을 때는 however를 먼저 빼서 해석하시면 편합니다. 그러나 사람들과는 달리 these birds, 이러한 새들은 do not use words. words가 단어죠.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So as to share thoughts and feelings. 생각과 느낌을 share, 공유하기 위해서. 자, so as to라는 말은 in order to, in order 다음에 to 부정사를 쓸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to 부정사를 쓸 수도 있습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앵무새와 어떤 다른 새들은 can talk. 그러니까 이 여기에 talk에 따옴표가 있으니까 이건 실제로 우리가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말하는 건 아니다는 얘기입니다. That is, 즉 다시 말해서 they, 그 새들은 can imitate, 모방할 수 있어요. The sounds, 소리를. 그 소리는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소리입니다. When talking, 말할 때. 즉 사람들이 말할 때 만들어내는 소리를 모방할 수 있습니다. Unlike people, however. 자, 그러나 however 먼저 해석하면 편하다 그랬죠? 그러나 사람들과는 달리 these birds, 이러한 새들은 do not use words, 단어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So as to share thoughts and feelings, 생각과 느낌을 공유하기 위해서 단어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앵무새가 어떤 단어를 사용해서 대화하는 건 아닙니다. 맞습니까? 사람들의 소리를 그냥 흉내내는 것일 뿐이죠. 자, night was closing in. 밤이 close in 한다는 거는 밤이 다가오고 있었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And after a good meal, 좋은 식사 후에, 좋은 식사를 마친 후에 we were only too glad to get back to our cabin and lie down to sleep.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We were only too glad. Glad는 기쁜 이런 뜻이니까 우리는 단지 너무 기뻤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여기에 to가 나옵니다. 자, 여기에 지금 to 다음에 동사원형이 나오죠. 첫 번째 동사원형, and 다음에 두 번째 동사원형. 자, 여기 to 부정사가 나오는데 to 부정사의 본질은 뭐냐 하면 해석이 다양한 겁니다. to 부정사는 동사원형 앞에 to가 붙어서 해석이 다양하게 되는 게 to 부정사입니다. 첫 번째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뭐뭐 하는 것으로 했을 때 우리 이걸 뭐라고 합니까? 그렇죠. 명사적 용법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뭐 하는, 뭐뭐 할. 자, 이렇게 해석이 될 때 형용사적 용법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머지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뭐뭐 하기 위해, 뭐뭐 하려고, 뭐뭐 해서 등등등. 자, 해석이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거 전부 다 우리 뭐라고 하냐면 부사적 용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to부정사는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우리는 단지 너무 기뻤다. 돌아가는 것 이상합니다. 그 다음 우리는 단지 너무 기뻤다. 돌아갈, 돌아가는 이것도 이상합니다. 즉 이때 to부정사는 명사적 용법도 어색하고 형용사적 용법도 어색합니다. 따라서 뭘로 해석하면 좋겠습니까? 그렇죠. 부사적 용법으로 해석하면 좋겠죠. 그러니까 이때 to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인 겁니다. 자, 근데 부사적 용법은 해석이 다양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다양한 to부정사의 해석 중에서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부사적 용법의 해석은 문맥이 결정합니다. 즉 부사적 용법은 문맥에 따라서, 즉 상황에 따라서, 이 글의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우리는 단지 너무 기뻤다. To get back to our cabin. Cabin이라고 하면 뭐 배의 선실이라든가 아니면 오두막이란 뜻도 있습니다. 사람이 들어가서 잘 수 있는 공간, 그쵸? 자, 우리는 단지 너무 기뻤다. 우리의 오두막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어서, and 그리고 lie down to sleep. 누워서 잘 수 있게 되어서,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죠. 즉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해석은 상황에 따라서 적당하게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we awoke next morning. 우리는 awoke, 일어났다. 우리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To find The sky still clear and the sea smoother. 자, 이때 to부정사도 뭐뭐 하는 것 어색합니다. 우리는 다음날 일어났다 찾는 것 이상하죠? 우리는 다음날 일어났다 찾을 이상합니다. 즉 이때 to find라고 하는 이 to부정사도 명사적 용법도 아니고 형용사적 용법도 아닌 겁니다. 따라서 이때도 부사적 용법으로 해석해 주시면 되는데 이게 해석이 다양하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일어났다 다음날 아침에. 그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뭐뭐 하게 되었다. 알게 되었다. 뭐를 알게 된 겁니까? 자, find라고 하는 동사는 그냥 찾다가 아니라 find 목적어 보어, 자, 요렇게 쓰입니다. 뭐뭐시 또는 뭐뭐가 어떠어떠한 상태인 것을 알게 되답니다. 자, 이 목적어 다음에 이 보어는 목적어의 상태를 설명해 주는 말입니다. 그래서 find라는 동사는 이렇게 쓰이는 겁니다. 우리는 일어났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알게 되었다지. 우리는 다음날 아침 일어나서 알게 되었습니다. The sky still clear. 하늘이 여전히 맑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find가 to부정사 대 동사죠. 이 find라는 동사가 뒤에 목적어랑 보어가 이렇게 쓰인 겁니다. 하늘이 여전히 맑은 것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the sea smoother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얘도 목적어고 얘도 보어인데 얘가 첫 번째 목적어, 첫 번째 보어, 얘가 두 번째 목적어, 두 번째 보어 이렇게 되겠죠? 우리는 일어났다 다음날 아침에 하늘이 여전히 맑고 바다가 더 잔잔해진 것을 알게 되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to부정사에 여러 가지 해석이 있는데 to부정사의 해석, 특히 이 부사적 용법의 해석은 문맥이 결정하는 겁니다. 그 상황에 맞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